이번에 김종민 씨입니다.
나 어디 앉는 게 좋을까?
누가 갔을지 궁금한데.
여기 어디야 여기야 부산.
뭐야? 언니 웬일이세요? 저 강남에서 밥 먹어요. 언니 어디세요?
뭔데?
노란이라고요.
한 거야?
그래가지고 금방 온다는데? 괜찮대. 뭐 할 얘기 있대.
아, 황보야. 황보야, 너야? 지금 방금 그 표정이 뭐예요? 뭘 뜻하는 거예요, 종민 씨?
그러니까 지겹다 이거죠?
정말 저러니까 당황했어.
근데 저게 진짜 저래요, 원래.
맛있어요, 오빠?
왜 이래 오늘?
오빠가 나랑 먹으면 안 돼요?
느끼하게.
아, 짜증나.
선물 사왔어요.
어?
선물 사왔어요.
진짜로?
깬다.
당연한 거 아니야, 너?
언니가 먼저 써요, 언니가. 알았어요. 오늘 술 약속 있거든요. 와, 안 맞는다.
야, 머리에서
이거 하나, 둘, 셋.
짜증나. 내가 가지면 안 돼요?
빌려주는 건 괜찮은데 솔직히.
종민 오빠 나 줄걸요? 오빠 나 줘.
선물 받으면 원래 주는 거 아니래.
처음이에요. 여자 생기면 변한다더니. 뭐 달라 그랬는데 안 주고 처음이에요.
아니, 내가 나중에 사줄게. 이해가 가나?
지금 오빠가 조금 눈치챈 것 같은데 너무 무안해.
<laughs> 뭘 무안해? 괜찮아. 너 나 좋아해?
애들 가면 가야 돼.
그래? <laughs> 전화해. <laughs> 전화해. 동생들이 있는데.
얘기하고 내려와. 나 빽가 먼저 내려갈게.
이상한데? 어? 야! 야, 잠깐만, 야! 기다려.
예, 일어나진 않죠.
오빠 있잖아요. 뭐 솔직히 대답 안 해줬잖아요, 오빠 지금 나한테.
뭔데 봐? 확실하게 얘기해봐. 어?
오빠 저 만나보고 싶어요? 만나보고 싶어요? 사적으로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laughs> 야, 너 나도 단도직 입장이다.
네. 저는 그래요. 저는 자신 있는 사람 안 잡거든요.
아, 안 싫어. 싫은 건 아니야.
그러면 그거 입에 다 넣어요.
이걸 먹으라고 나보고? <laughs> 야, 이거 먹다가 뭘 걸리게 죽겠다.
나도 진짜 힘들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근데 뭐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되는데. 진짜요?
아, 맞아.
고마워요, 마음만으로.
자주 볼 거죠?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그럼.
그냥 보는 거 말고.
연인으로?
나 웃겨 죽는 줄 알았어.
왜 가려냈어?
너무 웃겼어. 숨어 다니지 말고.
어? 조금만 숨어 다니자. 너무 내려다니면 안 되겠다.
알았어요.
우리 정상에서 만나자.
나는 스파게티의 대명사.
저게 언제예요?
미스.
종민 씨. 언제?
대명사.
아, 저기 며칠 전인데.
스파게티 먹으러 갔나 보죠?
예. 아니, 매니저 형 무슨 아는 사람이 오픈했다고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근데 우연을 가장해서 현영 씨가.
아, 요즘에 많이
불어.
근데 기분은 좋았죠?
네, 뭐. 네.
여자친구 못 사귀지 지금은. 여자친구 사귀면 아마 한 달 안에 여자친구가 나한테 막 욕을 할지도 몰라.
왜?
오빠한테 난 도대체 뭐야? 막 이럴지도 몰라.
이거는 그냥 별로 신경 쓰지 말고 들어도 되는데요.
신경 쓰이세요.
근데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야? 좀 활발한.
지금 단 둘만 있네요, 그죠?
네.
나는 좀 밝은 성격인 게 나은 것 같고.
나 성격 밝잖아.
밝지. <laughs> 밝지.
<laughs>
성격만 밝고 목소리도 밝지.
혹시 나랑
어.
나랑 안
어우, 이게 참 당황스럽다.
갑작스럽죠.
갑자기 여기서 봉골레 스파게티 먹자 해서 내가 이렇게 하기가 좀.
응? 아니, 나는 정말로 그 얘기를 할 마음을 먹고 여기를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래.
아니 물론 그렇다고 난 너 싫어, 난 너 정말 싫어 막 이런 건 아닌데 나한테 그 얘기를 쉽게 생각해서 했다고 내가 그런 건 아니고 좀 요새 상황도 좀 그렇고 쉽게 막 갑자기 막 생각하고 그러면 안 되는 문제니까 그게.
편해? 응? 나 화장실 좀 가.
응.
야, 어디 갔어? 만들어 달라고 했다고.
뭐라고 한 거예요?
맞네.
맞네.
진짜 그래.
맞네. 당혹스럽겠다.
짱.
아니 저기
내가 싫어.
어?
오우.
싫어.
아니?
너무 속상하다.
야, 리얼하게 들어가네.
근데 닭똥 같은 눈물이 양쪽에서 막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로.
오, 매니저 옆에 있는데.
항상 할 게 아니고.
그러면 나 노래 하나만 불러줄래?
노래? 무슨 노래?
응?
무슨 노래?
흔들린 우정.
그래서 스파게티 먹다 말고 무슨 흔들린 우정을 불러.
그것도 못해줘.
알았어. 아니야 이게
크게 불러.
그래?
크게.
아니야 이게
야,
빠바밤.
금방 울었으니까 달래주려고. 그렇지, 달래주려고 이런 거야.
정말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요. 약속.
약속. 야, 내가 진짜 밥 살게.
당황스러웠겠네 진짜. 예.